아바투르 할 걸 그랬나? 아바투르 그냥 사팔덱 안 하고 그냥 써도 괜찮긴 하던데. 보조 영웅으로 해가지고. 근데 약간 그냥 서치 영웅이라 좀 별로긴 해 일단. 바부대 원바 원바 바부대 레디. 레벨업해서 자 표본일지 그리고 얼리고 레디. 이제 계속 얼리면서 레벨업 하면 돼요. 사렙 빨리 간다는 생각이야. 그러니까 핸슨 박사 이론상 프로토스 하기 좋다. 동력원 두 개면 그냥 가져갈까? <laughs> 빨리 레벨업 치니까 동력원 두 개까지 짚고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이긴 걸로 치는데 이러면? 오! 이걸 이긴 걸로 쳐주네. 자, 레벨업하고 또 얼리고 레디. 이, 여기서부터는 이제 지면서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지. 다음 능력을 뭘 받지? 음. 근데 풀토 한다 생각해도 오렙을 빨리 가서 reroll 돌려서 황금함대를 빨리 띄우겠다는 마인드, 뭐 한다를 황금함대 이런 거 빨리 띄우겠다는 마인드인데 동력원 두 개 챙겨가면 의미가 있나? 그쵸, 유물 채취가 제일 낫겠다. 어차피 재련소니까. 아니 살짝 고민했던 거 저거 선수집 업그레이드 할 때 미네랄 다 써서 하는 거. 근데 그건 의미가 없다 생각해보니까. 자, 레벨업 얼리고 유물 채취 얼리고 레디. 야, 오 레벨 바로 갈게요. 근데 이번에 할인율 진짜 개똥이다. 왜 자꾸 이런 식만 할인해주냐. 일 아니면 이인데. 어, 뭐 어차피 reroll 안 돌릴 거긴 했는데 뭔가 할인율 마음에 안 드네. 아, 이거 동력원 사야 되나? 지금 고민이야. 솔직히 무한다로 황금함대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면 동력은 필요 없긴 한데, 근데 기본 수성탑 채운다 생각하고 사는 것도 나쁘지 않기는 해. 황카 가격이기도 하고 그냥 사야겠다. 자, 레벨업 얼리고 이건 그냥 찬이 바부대 하나 따당 팔고 동력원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오 레벨 이렇게 빨리 찍으면 저는 원래 저그를 하거든요. 저그가 오 레벨 다 유혹이라 거기에다 대충 기물만 맞추면 알아서 성장한단 말이지. 수정탑 뭐 채울 생각도 안 해도 되고. 근데 일단은 풀토로 합시다. 풀토 안 해봤어. 올해 페스트 오 렙에서 풀토를 안 해봤기 때문에 이번에 해봐야겠다. 자, 동동 reroll. Wow, 잠깐만. 황카가까지 완벽한데요?
군단이 자라난다.
일단 발동시키려면, 아, 근데 중간에 끼게 해서 발동을 시켜야 되네. 어쩔 수 없다.
레디. 이거 어차피 얼리는 건 계속 얼려서 할인 받아야 되거든요. 일단 기반만 먼저 갖추고 사팔 준비해야지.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재련선대 황금함대면 맛없긴 해. <laughs> 아, 뭐 황금함대 잘 크면 뭐 상관없기는 한데 살짝 아쉽긴 하네. 아, 좀 공중 유닛도 좀 줬으면 좋겠다. 재련소. 맞아. 빠른 황함은 못 거르긴 해. 이 정도면 진짜 일 타야, 일 타. 일단은 오 발 해, 아, 육 발 해봅시다. 바로 하죠.
와우.
<gasps> 일단 오케이. 진정해. 오케이. 용기물 넣고 알타 넣고. 아, 알타 그냥 일 번에 놓지 말고 오 번에 가게 할 걸 그랬나? 그게 좀 더 효율적일 순 있었겠다. 아, 조금만 더 고민해볼 걸 그랬네요. 좀 빠르게 판단을 한다는 게. 나중에 배치 생각해서 일부러 알타를 일 번으로 보냈는데 나중에 생각하지 말고 지금 당장 좀 이득을 보는 게 낫긴 했을 텐데. 이거 얼려놓고요, 일단은. 레벨업 해야 되니까. 육 렙 어차피 갈 거 생각하면 손해는 아니에요, 얼려두는 거. 안 돼. 몇 번을 지는 거야. 나 이제 지면 미래가 없지 않나? 한 번 더 지면 죽을 것 같은데? 내가 이래서 핸슨박스 안 좋아하긴 해. 너무 지면서 가가지고.
아, 이거 지금 광전사로 바꾸는 거 의미 없긴 해. 야, 용병으로 하나 살까? 당장 살아야 되니까. 그쵸. 파괴자라도 뽑죠. 와! 잠깐만. 이러면 아, 이거 동력은 다 질럿으로 바꾸려고 이 번에 넣으려 했는데 이거 그냥 오 번에 넣어서 집결 오 번 정찰기라도 좀 발동을 시키는 게 낫지 않나? 아니면 지금 좀 한 번 산다 생각하고 동력원을 질럿으로 바꾸는 게 낫나? 아, 가스 다 줍시다. 이러면 보충전 주자. 공수도 줘. 아, 이거 조금 고민이다. 일단 reroll 한번 돌리고 생각하자. 수정탑 준다 생각하면 동력원? 아, 이렇게 하자. 이번에 넣어야겠다. 당장 버텨야 돼가지고. 이제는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해야 된다. 전투력을 뻥튀기 해야 된다. 이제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이거 다전장은 안 살게요. <laughs> 이거, 이거 사면 큰일 남. 아르타니스 있어야 돼. 몸빵 해야 돼. 소환 없으니까 파상공세는 안 가도 되고, 뭐 사팔 할 거면 사도 되는데 지금 어차피 황금함대가 주력이라. 일로 가야겠다. 발동 한 번이라도 되는 게 낫다.
아, 여기 수정탑 하나 부족해서 이쪽에 줬는데. 이 번? 이 번에 줬어도 괜찮았을까? 잘 모르겠네. 가속기. 이게 지금 공속 다 발라놔서 공속은 고변산이라 의미가 없거든요? 지금 시간 증폭에 공허의 수정 있으면 공속은 필요 없어. 이제 오래 버티라고 태은이나 아닌 딜 올려줘야 되는데, 아, 딜은 원래 세지만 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다. 태은보다는 응축기가 나을 것 같다. 레디. 아, 얼려, 얼리지 맙시다. 이제 공짜네. 오케이. 아, 이거 그냥 잠깐만 육 렙 발견해야겠다. 원래는 저 보물 사냥꾼으로 오바를 좀 해가지고 황금함대 압축을 생각하려 했는데, 황금함대 어차피 지금 두 개 있으니까 자연적으로 주겠지 생각하고 육발로 뭐 알다리스를 찾든 정화계시를 찾든 해야겠다. 잠깐만. 아, 잠깐만. 그러네. 회복, 야, 잠깐만. 큰일 났네. 연구비 지원 찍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냥 없다 생각하자. 그냥 연구비 지원 찍어서 없앱시다, 그냥. 아, 그러네? 잠깐, 근데 다 소모돼도 육발 하면 나쁘지 않지 않아? 육발이잖아. 아, 스텝만 해야 되나? 잠깐, 이 전투력이 제일 낮긴 하죠, 공사가. 확정을 안 준다고. 아, 그럽시다. 그럼 스텝만 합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압도적인 힘을 살까? 이거 공허함대 팔긴 팔아야 되거든요? 팔고, 팔고, 해신도로 밀, 아, 해신도, 아, 저거 아니네? 진작 실수했다. 큰일 났다. 일단, 일단 팔고, 리롤해. 얼려. 아, 나 해신도 저 배치인 줄 알았는데 배치 아니었다. 큰일 났다.
아니, 동력은 그냥 이제 처분해가지고 수정탑 주려 했던 거거든요. 근데 동력은 밀어서 지금 황금함대 다 주는 게 맞기는 해요. 황금함대 다 줍시다. 그 다음에 옆에다가 저거 정화 개시 넣게. 그리고 좀 불안한 게 피닉스 지금 전투력 몇이려나? 피닉스 처분하면 좀 많이 아플려나? 아, 피닉스 오천백이네. 좀 아프긴 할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이라도 손절하는 게 맞지 않을까? 피닉스는? 아니면 그냥 압도적인 힘 처분해? 동력은 처, 털긴 해야 되는데 동력원의 수정탑을 지금 황금함대에 주고 싶은 거거든요, 저는. 이쪽으로. 옆으로. 그래가지고 둘 다 이제 풀 스택 쌓고. 그렇게 생각하면 찬이 압도적인 힘 하나 처분하고, 압도적인 뭐 지금 소환 그 별로 의미 없으니까 그 한 칸 미는 거를 피닉스 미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압도적인 힘 이거 한 칸 각을 포기합시다. 어. 이걸 팔고 허리띠로 밀고 동력원을 처분하고 reroll 돌려서 조금 보자 일단은. 그러니까 피닉스는 전투력이 지금 너무 높아서 안 되고, 지금 공수가 일곱 개. 압도적인 힘을 쓰지 말자. 알다리스하고 이거 이제 아이어칼라 처분하고, 이거는 황금 만든다 생각해야겠다 그냥. 가스는 살짝 좀 고민해보죠. 다음 턴에 고민해보죠. 급하게 하려 하지 말고. 아, 근데 피닉스 리버 직결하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하네. <laughs> 맨날 피닉스 그냥 아 피닉스 왜 주냐 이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파괴자가 예전에 인식이 나한테 되게 안 좋았거든요. 또 지금은 좀 괜찮은 것 같아. 파괴자가 딜 잘 넣는 거 보면. 예전에는 거신이 최고다란 마인드였는데 거신 없으면 파괴자도 나쁘지 않아. 가끔은 파괴자가 딜 더 잘 넣을 때도 있고.
이거 황함만 빨리 찾으면 되겠다. 아, 일단은 사팔사팔 할까? 아니다, 그냥 reroll 하죠 일단은. 어? 아, 암흑정모가? 정모관 괜찮나? 잠깐 용병으로 쓴다 생각해야겠다. 뭐 스택 쌓는다 생각하면 되니까. 해신도도 나쁘진 않은데 압축됐으면 샀을 거거든요? 압축이 안 돼가지고 아직. 아, 드디어 떴다. 황금 능력 방어고, 가스 같은 경우는 아, 그냥 정화계시에 수정탑이나 줄까? 아, 일단은 무한다르는 손절할게요. 소환이 없어가지고. 뭐 소환이 있긴 한데 수정탑 개수 그렇게 뭐 드라마틱하게 안 오를 테니까. 아, 가스 지금 줘봤자 뭐 그렇게 할 건 없겠다. 해봤자 뭐 줄 거면 피닉스에 줘야 되는 거 아닌가? 파괴자 때문에. 합쳐져서 뭐 추진기 같은 거 떴는데 정화계시 주면 정화계시 골라야겠지. 그럽시다. 피닉스 업이나 주죠. 아, 시증 주면 좀 빨리 생산하긴 하겠다 이거. 갑충탄. 어차피 공속 줘봤자 갑충탄 생산 속도는 똑같으니까. 야, 이게 근데 솔직히 운빨이었다. <laughs> 지금 고점 어떻게든 친 거지. 솔직히 이거 황금한대 안 나왔으면 그냥 완전 똥망이었는데. 합쳐봅시다. 스코프 주면 안 되잖아. 아, 이거 그냥 정화계시 집었고 가스 줘야겠는데? 이거 스코프 주면 아마 자기 장사 할 거거든요? 알다리스는 있으니까 필요 없고 정화계시나 집어가야겠는데 이러면. 정화계시 지금 풀발동이잖아 그러면.
중립 하나, 테란 하나. 아, 이거 정개시 할게요. 이거 일단은 뭐 일단 정한개시로 고르자. 저정경 조준경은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가스를 그럼 하나 주죠. 태은 주자. 그 다음 피닉스. 아, 이거는 리버니까 응축기 주죠. 일단은 괜히 취소하지 말고. 시증도 나쁘지 않은데 사팔사팔에서 채우기보다는 그냥 이거 뭐 굳이 황금함대 주력이라 이 재련소를 채울 필요는 없어 보이거든요. 아르타니스 뭐 황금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볼까? 오케이. 시간은 나의 편. 아, 이게 진짜 황금함대 카드긴 해. 야, 이거 나 처음 해봐. 프로토스 고점으로 한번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오래 기물만 써서. 나쁘지 않다. 피닉스도 나쁘지 않은 기물이네. 아, 이거 미라나 한번 볼 걸 그랬다. 어, 잠깐만. 이거 암흑정무관 그냥 털고 보사 사서 한번 볼까? 나오나 안 나오나? 아르타니스? 아르타니스 황금이나 만들까? 딱히 할 게 없긴 해 지금. 돈이 안 된다고? 칠, 사. 아, 안 되네. 그냥 reroll 돌려야겠다. 뭐 황금함대 하나 더 필요 없고. 아, 아, 불전도? 배치카드 하나 더 있나? 아, 불전도 발라야 되나? 굳이 안 발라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발라는 게 고점이 더 높기는 한데. 바르자. 다시 밀어주고. 알타 넣죠. 아, 잠깐만. 이게 지금 나오네. 이번 턴에 끝날려나? 얼려놓을까? 얼려놓자. 혹시나 안 끝날 수도 있잖아.
공속 몇이야? 이거 폭풍함 공속 엄청 빠를 텐데. 엄청까지는 아니네. 상대방이 돌진 유닛들이라 스코프 줬으면 졌었겠다. 역시 스코프 안 고르길 잘했다. 스코프가 무섭다니까 진짜. 아, 게임 끝났네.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거 화큼, 황금함대가 좋긴 좋다. <laughs> 와우! 이천사백 점 돌파!